이번에는 북한산을 출발합니다. 우이동역에서 만남의 광장을 거쳐 백운대를 올랐습니다. 본 코스는 생각보다 길거나 어렵지는 않고 곳곳에 화장실과 휴게할 수 있는 장소들이 많아 북한산 산행의 초보자들이 즐기기에 좋은 코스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준비도 등산 차림의 간단한 식음료와 장갑 정도면 4, 5시간을 가뿐히 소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출발합시다.
그럼 북한산을 조금 이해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산은 837m의 서울의 진산이고 1983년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었으며 서울특별시와 경기도 고양시, 양주시, 의정부시에 걸쳐 있는 산으로 북한산이라는 이름은 조선 후기에 한강 이북에 있다고 하여 붙여졌다고 합니다. 별칭인 삼각산은 백운대, 인수봉, 만경봉의 세 봉우리가 있어서 불리게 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북한산의 산봉우리 중 837m의 백운대, 811m의 인수봉은 모두 행정구역상 서울특별시 영역이 아닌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의 북한동 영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엄밀히 말하면 북한산은 서울에 없는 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만경대를 살짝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604m의 녹영봉이나 백운대, 만경대, 도선사 뒤편 무당골을 목적으로 하는 코스로 도선사 옆 주차장 위 백운 탐방지원센터에서 백운대로 가는 코스가 2.1km로 가장 짧다고 합니다. 만경대는 높이가 800m이며 만경대에는 높이 616m의 용암봉을 품고 있습니다. 만경대의 메인 배경이라고 할 수 있는 무당골에 소재한 돼지바위, 사랑바위, 낭만길, 지봉, 입술바위, 쪽두리바위, 낙하암봉, 제2용암봉, 곰바위, 깔딱고개, 연산군바위, 백운산장, 산악구조대, 인수암, 도순사 등이 있으며 두 개의 하천인 우이천과 창릉천의 발원지로 우이천은 만경대 V계곡 하단부에서 장릉천은 만경대와 백운대 경계에 있는 백운산장 옆의 작은 계곡에서 발원한다고 합니다. 예전엔 산장이었으나 백운산 역사관으로 개조하여 운영하고 있는 휴게소입니다. 예전에는 땀을 흘리고 막걸리도 마시고 가는 편안한 쉼터였으나 현재는 안전 문제로 이러한 막걸리를 마시는 풍경은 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내부를 보고 살짝 쉬었다 가고자 합니다. 자, 다시 출발합니다. 저기 보이는 돌산이 인수봉입니다. 바글바글 뭐 이리도 많이 왔는지 엄청나죠? 산에서는 빨리빨리가 아니라 서로 배려하고 이끌고 밀어주면서 가는 것이 예의입니다. 천천히 안전하게 같이 목적지를 향해 갑시다.
이야, 정말 엄청난 인파입니다. 도로로 따지면 한 차선을 쪼개어 왕복하는 길인데 그래도 질서 있게 잘 행동하듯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이 가까워지고 정상의 모습도 언뜻 언뜻 보이는 듯 합니다. 자, 달려보자. 아니, 기어보자. <laughs> 기어야 되네. 기어야 돼. 아, 네 발 달린 짐승이 되었어요. 잠깐 휴식을 하면서 서울 시내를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의 동쪽, 광진구 등이 있는 동쪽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상당한 넓고 평온한 그리고 평평한 도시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곳이 정상 근처에서 보는 인수봉이 되겠습니다. 온통 돌 덩어리로 이루어진 봉이라고 했습니다. 자, 고지는 적이다. 힘내세요. 힘내라 힘! 정상을 찍는 것도 줄을 서야 합니다. 가기 싫으면 옆으로 빠지면 되고요. 자, 저기 보이는 곳이 정상입니다. 태극기가 보이죠? 가고 싶죠? 갑시다. 837m에서 양손을 들고 높이 치게 되면 2m 이상은 더 높일 수 있겠죠. 휴식과 산행 복귀 시기.
내려가는 길은 모두가 다람쥐 같네. 빨랑빨랑. 그래도 조심조심 열심히 열심히 달려온 길을 다시 되돌아갑니다. 간단한 요기도 하고 그 맛이 꿀맛입니다. 커피도 한잔 하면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발아 고생했어요. 안녕.